5학년 2학기 2단원 분수의 곱셈 세 번째 시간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단위분수 곱하기 자연수, 진분수 곱하기 자연수에 대해 배웠고, 오늘은 대분수 곱하기 자연수에 대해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활동에서는 대분수 곱하기 자연수의 개념을 이해하고, 두 번째 활동에서는 대분수 곱하기 자연수의 계산 방법을 비교해 볼 거예요. 마지막 세 번째 활동에서는 지난 시간과 오늘 배운 내용을 바탕으로 분수 곱하기 자연수 문제를 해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슬기네 모둠은 콩물 1과 4분의 1리터, 연수네 모둠은 1과 4분의 1의 3배만큼 사용했다고 합니다. 1과 4분의 1의 3배는 얼마쯤 될까요? 1과 4분의 1은 1 더하기 4분의 1이기 때문에 1에 3을 곱하면 3보다 클 것이다 라고 어림할 수 있을 거예요. 그럼 1과 4분의 1 곱하기 3을 어떻게 계산할 수 있을까요? 대분수를 가분수로 고쳐서 계산할 수도 있고, 대분수를 자연수와 진분수의 합으로 바꿔서 계산할 수도 있습니다. 먼저 대분수를 가분수로 고치기 전에 알아두어야 할 것이 있습니다. 가분수의 가는 거짓 가짜로, 결국 가분수는 가짜 분수라는 뜻이죠. 자, 4분의 5를 말로 풀이하면 전체 4개 또는 4묶음 중에 5개라는 의미인데, 전체가 4개인데 5개를 선택하는 건 말이 안 되죠. 그래서 가분수만 보고 그림으로 나타내기에는 조금 애매합니다. 그래서 0에서 1까지 4등분 했을 때 5개를 선택하는 건 불가능하니까 1에서 2까지도 4등분을 해주고 이 중에 5개를 선택하는 방식으로 이해를 하면 좋을 것 같아요. 또 대분수의 대는 큰 대자가 아니라 띠 대자로 허리에 차고 다닌다 또는 데리고 다니다 라는 뜻입니다. 결국 자연수를 데리고 다니는 분수라고 이해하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대분수를 가분수로 고쳐서 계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1과 4분의 1을 가분수로 고치면 4분의 5가 됩니다. 이걸 그림으로 나타내면 4분의 5만큼이 총 3개 있는 거죠. 그래서 1과 4분의 1 곱하기 3은 4분의 5 곱하기 3으로 바꿀 수 있고, 분모가 같은 분수의 덧셈에서는 분자만 더해주면 되기 때문에 5가 3번 더해져 있다. 5 곱하기 3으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4분의 5 곱하기 3으로 나타낼 수 있죠. 계산하면 4분의 15가 되고 대분수로 고쳐주면 3과 4분의 3이 됩니다. 이번에는 대분수를 자연수와 진분수의 합으로 바꾸어 계산해 보도록 할게요. 1과 4분의 1을 자연수와 진분수의 합으로 바꾸면 1 더하기 4분의 1이 됩니다. 이걸 그림으로 나타내면 1 그리고 4분의 1이 각각 3개씩 있는 거죠. 이걸 식으로 나타내면 1과 4분의 1 곱하기 3은 1 더하기 1 더하기 1 그리고 4분의 1 더하기 4분의 1 더하기 4분의 1의 합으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 계속 반복해서 말하지만 덧셈을 간단하게 표현하면 곱셈이 되죠. 그래서 1이 3번 더해져 있는 건 1 곱하기 3, 4분의 1이 3번 더해져 있는 건 4분의 1 곱하기 3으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 각각 계산하면 3 더하기 4분의 3이 되죠. 자연수와 진분수의 합으로 표현되었으니 이걸 대분수로 나타내면 3과 4분의 3이 됩니다. 자, 이제 대분수를 가분수로 고쳐서 계산하는 방법과 대분수를 자연수와 진분수의 합으로 바꿔 나타내는 방법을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선생님이 직사각형으로 나타낸 부분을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지 않나요? 기억이 안 나면 지난 시간 영상을 다시 보고 오시면 되고, 이 계산 방법은 단위분수 곱하기 자연수, 진분수 곱하기 자연수의 계산 원리를 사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두 번째 방법도 마찬가지로 선생님이 직사각형으로 나타낸 부분을 보세요. 자, 이렇게 대분수를 자연수와 진분수의 합으로 바꾸어 계산을 하면 계산 결과를 어림하기 쉽습니다. 대충 3보다 클 것이다 라고 계산을 하지 않고도 어림할 수 있죠. 지난 시간에 말했듯이 이 두 가지 방법을 모두 알고 있어야 합니다. 화면을 멈추고 교과서 35쪽 6번 문제를 풀어보세요. 자, 첫 번째 문제는 4분의 1 곱하기 7을 계산하는 문제입니다. 단위분수 곱하기 자연수 문제죠. 기본 원리로 계산을 하겠습니다. 간혹 더 쉬운 방법이 있는데 왜 이렇게 길게 또 어렵게 계산을 하나요? 라고 물어보는 사람들도 있는데 수학은 기본 개념이 중요합니다. 계산하는 방법은 누구나 외울 수 있어요. 자, 4분의 1 곱하기 7은 4분의 1이 7번 더해져 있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4분의 1 더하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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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분의 1이 되죠. 자, 분모가 같은 분수의 덧셈에서는 분모를 더하지 않고 분자만 더하죠. 분자에 1이 7번 더해졌으니까 4분의 1 곱하기 7로 나타낼 수 있고 계산을 하면 4분의 7이 됩니다. 대분수로 고쳐주면 1과 4분의 3이 되겠죠. 이번에는 8분의 3 곱하기 2를 두 가지 방법으로 계산해 볼 거예요. 먼저 8분의 3 곱하기 2는 8분의 3 곱하기 2로 나타낼 수 있고 계산을 하면 8분의 6이 됩니다. 분자 분모의 최대공약수 2로 약분을 해주면 4분의 3이 되죠. 두 번째는 미리 약분을 해서 계산할게요. 8분의 3 곱하기 2에서 분모와 곱하는 수의 최대 공약수인 2로 약분을 하면 분모는 4, 곱하는 수는 1이 됩니다. 이걸 계산하면 4분의 3 곱하기 1이 되죠. 한 번 더 계산을 하면 4분의 3이 됩니다. 자, 마지막 문제 2와 3분의 1 곱하기 3을 계산하는 문제입니다. 자, 먼저 대분수를 가분수로 고쳐서 계산을 하면 2와 3분의 1 곱하기 3에서 2와 3분의 1을 3분의 7로 바꿔줘야겠죠. 자, 그러면 이것은 3분의 7 곱하기 3으로 나타낼 수 있고 3분의 21이 됩니다. 3분의 21은 7이죠. 이 방법은 단위분수 곱하기 자연수, 진분수 곱하기 자연수의 계산 원리를 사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요. 두 번째로 대분수를 자연수와 진분수의 합으로 바꿔서 계산하면 2와 3분의 1 곱하기 3은 2와 3분의 1이 각각 3번 더해져 있다는 뜻이니까 2 더하기 2 더하기 2와 3분의 1 더하기 3분의 1 더하기 3분의 1의 합이 되죠. 자, 2를 3번 더한 것, 3분의 1을 3번 더한 것은 곱셈식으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 2 곱하기 3 더하기 3분의 1 곱하기 3이 되죠. 계산을 하면 6 더하기 3분의 3, 이때 3분의 3은 1이기 때문에 7이 됩니다. 이 방법은 크기를 어림하기 쉽죠. 6보다 크다는 사실을 정확히 계산하지 않아도 알 수 있으니까요. 자, 배운 내용을 정리하고 수학 익힘 23에서 25쪽을 풀어보세요.